아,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미안해. 우리 처음엔 나도 별로였지만.
맞아.
저거 진짜 거기서도 많이 봤던 것 같지 않아? <laughs> 저 돌아가는 거.
물어볼까?
응. 바다야, 바다. 서비스. 좋겠다.
다 나오면 같이 할까?
응. 연기 펄펄 나는 것 봐. 팟타이. 너무 좋아, 어떡해. 근데 진짜 우리 거기서 솜땀 겁나 큰 거 2,000원 주고 먹었는데 우리 이게 6,000원이야. 진짜 반짝거려. 너무 좋아. 부산. 야, 물이 맑아. 아유 씨. 물이 맑아? 진짜 맑다. 신기해.
좋네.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광안리 너.
바뀌었어 이미?
야, 너무 좋아. 모래 왜 이렇게 고와?
아, 좋다.
<laughs> 신발 떨어졌어. <laughs> 나도 바다 있는데 살고 싶다. 두둔 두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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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기! <laughs> 안 피해. <laughs> 쟤는 피한다. <laughs> 와. <laughs> 너무 귀엽다. 아찌 아찌. 좋다. 날씨 합격. 무서워. 감사합니다. Come on! 너무 귀엽다.
귀엽다.
사랑스러워.
소꿉놀이 하는 거 아니야?
응, 사랑스러워. 같이 놀고 싶다. 귀여워. <laughs> 안녕. 우리 인생 네컷 찍었다. 것 같아.
어.
예쁘다.
영민아, 이거 완전 너 스타일 아니야?
이것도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킹 진짜 예쁘다. 품샷 왔어요. <laughs> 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스티커.
귀엽다. 귀여워, 호빵맨. 손. 매미 자국. 대박.
해줄까?
응. 아. <laughs> 야, 진짜 대박. 김현중이야. 와, 이거 옛날 잡지야? 미쳤다, 대박.
아, 얘가 하나 봐.
진짜 대박. 아, 귀여워. 갈게. 잘 있어.
아, 어머, 이거 돌 뭐야? 귀여워.
나 진짜 꽃 받고 싶었거든? 근데 내가 받을 수 있는 꽃 시기가 졸업식밖에 없는데 졸업식을 못해.
아, 슬퍼.
<laughs> 졸업식을 못해.
관심이 오징어 같겠네.
색이 엄청 예쁘다. 생각보다 되게 예쁘다. 아, 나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이거 귀엽다.
어, 맞네. 아, 고민된다. 내 머리카락에 맞춰볼. <laughs>
여기 봐. 어.
아, 근데 예쁘다.
색깔은 얘 예쁜데.
응. <laughs> 예뻐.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거 진짜 많네.
응, 두두두. 어때? 응, 예쁘다. 아, 집게핀 예쁘다. 여기 집게핀 예쁜 것 같아.
어.
색깔 진짜 예쁜.
수많은
<laughs> 숨 많은 사람. 야, 뭐 인형 이리 많아?
예쁘다.
안녕.
아, 나
안녕. <laughs> 귀여워. 요즘 저 인형 많이 있네, 진짜. 뚱뚱뚱. 예쁘다.
다시.
진짜 추워. 여기 왜 여기만 이렇게 추워? <laughs>
이렇게.
아, 귀여워.
귀엽다.
갈까요?
오, 여기 앉아야겠다.
오, 응.
오, 딱인데?
딱인데? 너무 좋은데? 출발해주세요. 햇빛.
Haeundae Beach, Dongbaek Island, and Gwangan Bridge on your right. And there are also Igidae and Oryukdo.
우와, 야.
Now we are passing by the boundary point between the South Sea and the East Sea of Korea.
진짜. 너무 예쁘다.
According to the Korea Hydrographic and Oceanographic Agency, 해월정 in 달맞이고개 is
아, 진짜? 근데 QR 편해.
알아, 아니야?
오! <gasps> 뭐야, 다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우와.
1분에 출발하는 열차입니다. 곧 열차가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의 자료에 따르면 지금 우리가 지나는 지점은 달맞이고개 해월정 앞바다가 동해와 남해의 경계라고 합니다. Right. And there are also Igidae and Oryukdo. Now
오.
언제나 뭔가 내 아이디어를 얘기하지.
응. 감 달렸어. 가러 왔는데. 와, 근데 엄청 예뻐.
나 여기 처음 와봐.
6살, 8살.
언제?
아니, 어릴 때 아빠랑 왔어.
어디 이래 올라가면서 딴 데서 들리고 그런 거.
자.
하늘에 저 갈까? 어?
그러게. 장이 이렇게 많아. 진짜 멋있다.
와, 예쁘다. 그 풍경 사진도 한번 찍어 올려놔. 야, 그거 해야 되겠다. 내가 찍을 거야? 된장에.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엄마, 엄마.
뚜두둔두둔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되는 것 같다. 아?
처음 봐, 이 사이다. 먹어 먹어 먹어. 나는 안 쏟는 적이 없는 것 같아. 엄마 닮았잖아 내가. 영화관만 가면 엄마 팝콘 쏟는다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될까?
방어를 왜 하는데?
방어는 방어니까 알지.
그럼 도다리는 도다리니까 알아야지.
도다리는 안 먹어봤는데. 나도 마늘 넣어.
그럼 뭔지.
진짜 이게 난.
딸내미가 아빠 닮아가지고 생선을 너무 좋아해. 짠! <laughs> 아 진짜 맛있겠다. 물회가 어떻게 이리 생겼어? 안 먹어봤어 나 근데 물회를 사실.
왜?
어, 한 번도 안 먹어.
왜?
아빠가 물회 사준 적 없잖아. <laughs> 회만 사줬잖아. 더 비싼 맛있는 걸로.
에이, 국물 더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커?
예, 예, 예.
진짜 늙은 묵은지시.
딱 묵은지에 보니까.
어.
배추가 너무 비싸가지고 김치를 못 담그겠더라고요.
딱 되는데? 왜 그래?
안 되잖아. 뼈만 나오잖아. 응. 호호이.
야, 면을 똑바로 잘라야 됩니다.
음.
그래야 답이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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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됐다. 오. 아빠 이것만 떼줘. 그럼 내가 해볼게.
니가 알아서 물어, 임마. 그거 내 건데. 그게 아니고, 여기 해놓고 여기를 잘 자르라고. 여기를.
그것만 좀 해줘.
이렇게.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어, 됐다, 됐다, 됐다. 그 내가 먹을게.
니가
<laughs>
이걸 왜 니가 먹어?
얄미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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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이, 살짝 망했지만 됐어.
달라.
아닙니다. 안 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아유, 지금.
절대 안 됐습니다. 야, 이거 다야.
엄마.